네, 안녕하세요. 건삼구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론 정리 여섯 번째 정도, 예, 윈드 칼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시간 바로 전까지, 전 동영상까지 그 말씀드렸던 게 전체 구조 계획 중에서 주요 구조 부재에 대한 구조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요 구조 부재에 대한 구조 계획을 제대로 하셨다면 완전히 새 길로 빠질 일은 없어요. 근데 그 주요 구조 부재에 대한 계획만 맞췄다고 해서 점수가 또 잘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디테일한 면까지 문제에서 원하는 그 답안을 작성하셔야 점수가, 원하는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주요 구조 부재는 아니지만 이런 디테일한 어떤 그 부분까지도 다 점수에 반영되도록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요 전까지 했던 주요 구조 부재의 구조 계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삼천 퍼센트 빠지는 일은 일단 요 앞까지 잘 하셨다고 하면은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지금 이제 정리 단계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 문제에서 원하는 어떤 디테일한 것까지 여러분들이 정리가 가능한지를 물어보는 그런 아이템들이에요. 자, 어, 윈드 칼럼부터는 좀 편하게 들으셔도 돼요. 어, 편하게 들으셔도 돼가, 들으셔도 되고, 제가 맨 마지막에 어, 포인트만 한 두세 개 정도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에 대한 것만 잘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쭉 이제 뭐 말씀을 드린 내용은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거, 또 다른 아이템에서는 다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각각 아이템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도 설명드리고 저렇게도 설명을 드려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딱 요점으로 정리할 거는 많지 않습니다. 한 두 개, 세 개 정도만 딱 표기를 해 놓으셨다가 어, 그거에 대해서 틀리지 않게 정리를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볼까요? 네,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구조계획, 구조 아이템 중에는 주요 구조부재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러면 주요 구조부재를 보통 일 차 부재라고 하는데 주요 구조부재가 아닌 부재를 부구조부재라고 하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어, 그냥 주요 구조부재가 아닌 부재들은 주요 구조부재가 아님이라고 말, 말을 해요, 보통. 근데 이걸 이제 굳이 구분할 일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일 차 부재 하면은 주요 구조부재를 말하고요. 이 차 부재 하면은 주요 구조부재가 아닌 부재들을 말합니다. 자, 보시면 슬래브, 보 중에서도 큰 보, 작은 보, 기둥, 기초 뭐 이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주요 구조부재라고 합니다. 어떤 건물이 안정성을 가지고 어, 제대로 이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 구조적으로 중요한 부재들, 그런 부재들을 주요 구조 부재라고 하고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설명드릴 게 윈드 칼럼이라든지 purlin, 거스, 지붕 브레이스, 벽 브레이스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은 보통 이 차 부재라고 해요. 마감하고도 관련된 것들이고요. 예, 근데 여기 보시면 전단벽 있죠? 이 벽 브레이스라고 하는 걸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벽 브레, 벽, 벽 브레이스에 적용되는 그런 이론들이 결국은 전단벽에 대한 요소들을 설명하는 거하고 공통됩니다. 그래서 여기 박스 쳐져 있는 이런 아이템들은 어, 이 차 부재, 주요 구조 부재가 아니고 부, 어, 주요 구조 부재가 아닌, 하지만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부재들이고, 여기 보시면 이 전단벽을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들은 주로 어느 구조에 연관이 되는 부재들인가요? 그렇죠. 철골 관련 부재들이에요. 철골 관련 부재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알씨 문제가 나왔을 때는 상대적으로 구조계획이 쉽습니다. 근데 철골 구조계획, 철골 관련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할 게 굉장히 많아져요. 그쵸? 어, 요 주요 구조 부재뿐만 아니라 이런 어, 이 차 부재들, 주요 구조 부재가 아닌 부재들에 대한 구조 계획까지도 여러분들이 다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정해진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내기가 굉장히 바쁩니다. 철골 문제가 나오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 요 아이템들이 적용되는 구조 관련 시스템은 철골 구조라고 하는 거, 뭐만 제외하고요? 전단벽만 제외하고. 그래서 이렇게 크게 나눈다라고 하는 거, 요 정도는 알고 계시죠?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요 윈드 칼럼입니다. 윈드 칼럼. Purlin 거스, 지붕 브레이스, 벽 브레이스는 이제 추후에 계속 이제 설명을 드리겠죠. 예, 일단 이제 크게 나눠진다 라고 하는 거. 제가 간단하게 이제 사진 몇 장을 이렇게 인터넷에서 가져왔어요. 요 위에 보시면, 보시면은 이 구조는 위 보가 보이죠? 보가 보입니다. 아, 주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요게 뭔가 벽에 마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직 부재들을 쭉쭉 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설치되는 요 부재들을 보통 윈드 칼럼이라고도 하고 마감 부재라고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윈드 칼럼에 해당되는 거예요. 음, 벽면에서 주로 하중을 받을 일은 바람 하중에 대한 것들입니다. 자, 보시면 이 우측 하단에 있는 게 대표적인 어떤 철골 공장이죠. 보시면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 표시되어 있는 요 그 화살표 부분에 요게 사진상으로 보면은 주기둥, 어, 메인 칼럼이 될 것 같고요. 그 주기둥하고 주기둥 사이에 어, 한 이 등분 되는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샛기둥이 들어가 있죠. 우린 이런 걸 주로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윈드 칼럼이라고 합니다. 윈드 칼럼. 자, 보시면 요 사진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여기, 여기 뭘까요? 어, 연두색이 아닌 이렇게 아주 어두운 브라운색 계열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있어요. 요 지금 표시되어 있는 요 그 색깔은 어느 기둥에만 나타납니까? 그렇죠. 주기둥에만, 주기둥에만 나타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기둥, 칼럼을 시공할 때 만약에 기둥의 길이가 층수가 높아서 그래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된다고 하면은 실제로 시, 시공할 때는 적절하게 기둥을 잘라와서 현장에서 이렇게 이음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둥 이음부라고 하는 요런 부분들을 스플라이스라고도 해요. 일반적으로. 음, 기둥 이음뿐만 아니라 철골을 잇는 부분을 스플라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저희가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주 기둥의 스플라이스 위치입니다. 근데 이 윈드 칼럼은 그런 게 있나요? 없죠. 어, 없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상대적으로 주기둥은 당연히 굵기가 굵고요. 요 기둥에 대한 크기가, 그 다음에 요 새기둥이라고 하는 거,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작습니다. 예, 그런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아, 그래서 기둥, 기둥 사이에 하나씩 윈드 칼럼, 새기둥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는구나. 이것의 용도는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마감용입니다. 마감용. 자, 그렇고요.
다음에 보시면 자, 이제 용어를 한번 표현, 표현을 해보는데요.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걸 말 그대로 윈드 칼럼입니다. 바람막이 기둥이에요. 그래서 이 바람막이 기둥이라고 하는 건데 밑에 이제 뭐 비슷비슷한 말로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요 기둥이란 말은 수직부재를 의미하고요. 바람막이라고 하는 건 요 횡력을 의미합니다. 바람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횡력이라고도 해요. 우리가 횡력이라고 하면 횡력 안에는 풍하중도 있고 지진하중도 있는데 윈드 칼럼은 특히 철골에서의 윈드 칼럼은 지진에 대한 영향보다는 바람에 대한 영향, 바람이 불었을 때 마감재들이 바람에 탈락되지 않도록 뒤에서 튼튼하게 받쳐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수직부재 정도가 윈드 칼럼의 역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면, 아니면 다른 말로 샛기둥이라고도 하는데요. 샛기둥이든 윈드 칼럼이든 같은 말입니다. 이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면 무조건 뭐하고 연결되는 구조다? 철골하고 관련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제를 받았는데 알씨 문제가 나왔다. 그럼 윈드 칼럼에 대한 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쵸? 음. 자, 윈드 칼럼이 출제된 적이 있는가? 있습니다. 예. 일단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철근 콘크리트 구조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라멘 구조하고 전단벽 구조로 나눕니다. 사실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하면은 이천십팔 년도 문제 전까지는 다 라멘 구조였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뭐가 나옴으로써? 그렇죠. 전단벽 구조가 나왔죠. 예. 시험 보신 분들은 굉장히 괴로우셨을 거예요. 작년에. 예, 이 전단벽 구조라고 하는 게 처음 나옴으로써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하는 그 구조 시스템 안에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아, 알씨도 이제 라멘 구조가 나올 수 있고 전단벽 구조가 나올 수 있는데 둘 다 윈드 칼럼하고는 상관이 없는 구조 시스템이다. 철골 구조에서도 일반 철골 구조하고 경량 철골 구조로 나눠지는데요. 보통은 일반 철골 구조보다는 경량 철골 구조의 문제로 출제됐습니다. 물론 일반 철골 구조에도 윈드 칼럼이 쓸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기 출제된 적이 있는가, 어, 출제 유형을 보자라고 하는 거죠. 그럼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어떤 아이템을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경량 철골 구조 문제에서 윈드 칼럼에 대한 게 언급이 됐었다라고 하는 거, 예. 이해하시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아직은 본격적으로 공부할 시기는 아니에요. 지금 제가 동영상을 찍는 시기가 이월 달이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삼월 달에 가서 뭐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삼월 달에 보통 그 구조에 대한 이론 강의가 한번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오월 달 정도의 관연도가 이루어지고요. 한 칠, 팔월 달부터는 어 문제 정리, 이론 정리 및 문제풀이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대략 이제 요런 아이, 요런 어떤 흐름대로 그 학원에서는 이루어지지만 여러분들은 그걸 이제 혼자 공부하시면 돼요. 음, 뭐 문제를 풀어본다거나 본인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서적들을 준비하셔가지고 공부하셔도 되고, 사실은 제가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찍는 이유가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방에 계신 분들, 지방에 계신 분들은 좀 열악해요. 상대적으로 수도권보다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방행에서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처음 이게 시작을 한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질문은 아직 이월 달이니까 없어요. 근데 제가 보통 보면 한 유월, 칠월부터는 질문이 많아지십니다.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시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이론 강의는 전체적인 맥락을 잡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어떤 아이템별로. 아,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이해부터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적응력을 기르기 위해서 문제풀이를 하는 건 그 다음 일입니다. 예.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어떤 구조계획 아이템은 경량철골에서 주로 나온다. 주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에서도 물어볼 수는 있어요. 근데 출제된 적, 출제 경향으로 놓고 보면 경량철골 구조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거. 자, 그렇게 알고, 아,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이제 윈드 칼럼이 어디에 표현되는가? 경량철골이긴 한데 평면이 아니고요. 입면에서 표현되어져야 됩니다. 입면에서. 그쵸? 음, 요, 요걸 이제 다시 구분하는 이유는 이따 과년도를 훑어보면 아세요. 경량철골 문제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윈드 칼럼을 물어보는 건 아니라고 하는 거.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연도별로 이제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죠. 예, 이론 강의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론 강의가 실제로 이론에 말씀드린 내용이 실제로 과년도에서 어떻게 표현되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제가 이제 더 욕심부리지 마시고, 처음에 이제 기둥 어떤 흐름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구조계획이라고는 어떤 그 과, 계획, 구조계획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줄기를 잡아 나가실 때 활용해 주십사 하는 게 이천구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열 개 정도 문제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 문제 내용 잘 모르시더라도 이천십사 년도 문제, 아, 무슨 구조가 나왔고 대략적인 평면 형태는 어떤 걸 물어봤구나 라고 하는 정도는 머릿속에 넣, 넣는 그 연습을 하셔야 나중에 마무리하실 때, 시험 보기 전까지 마무리하실 때 도움이 되세요. 자, 이천구 년도 무슨, 무슨 구조라고요? 일반 철골 구조. 그러니까 윈드 칼럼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일단 넘어가시고요. 이천십 년도 일반 철골 구조 제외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일반 철골 구조 넘어갑니다. 음, 이천십이 년도 철골 콘크리트 구조 해당 사항 없죠? 자, 이렇게 윈드 칼럼은 <clears throat> 물어본 횟수가 많지 않았어요. 음, 과연 윈드 칼럼이 언제 쓰이고 어떤 유형에서 윈드 칼럼을 물어볼 거라고 하는 걸 한번 검토를 해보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도 문제 일반 철골 구조 어, 물어보지 않았죠? 이천십사 년도 문제, 아, 경량 철골 구조군요. 이천십삼 년도 문제 경량 철골 구조가 아마도 처음으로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윈드 칼럼하고 연관이 되는 문제다. 이천십사 년도 문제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이천십오 년도 문제 일반 철골 구조 넘어가고요. 이천십육 년도 아이씨 문제 나왔군요. 예, 철골 콘크리트 구조 그, 그 관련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문제, 이천십칠 년도 문제가 문제는 하나지만 유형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두 문제를 푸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왼쪽 상단이 알씨 문제, 오른쪽 하단이 경량 철골 문제였어요. 그래서 아, 경량 철골 구조와 관련된 윈드 칼럼에 대한 걸 물어볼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몇 년도하고 몇 년도요? 이천십사 년도하고 이천십칠 년도 두 번 나왔습니다. 윈드 칼럼이 두 번 나왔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윈드 칼럼하고 관련된 경량 철골 구조가 두 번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 문제. 예, 여러분들.
작년에 시험 보셨던 분들은 좀 기억하기 싫으신, 그렇죠. 전단벽에 대한 구조계획. 제가 이거는 그 과년도 문제풀이 해설에도 했던 문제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문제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기억하시나요? 윈드 칼럼하고 관련된 경량 철골 구조가 딱 두 번 나왔습니다. 이천십사 년도하고 이천십칠 년도. 이제 그 두 문제만 보면 되죠. 나머지 문제들은 해당 사항 없으니까 일단 제끼시고, 자, 보시면 이천십사 년도 문제 경량철골에 대한 거 나왔고요. 이천십칠 년도 문제도 두 문제 중에 우측 하단에 경량철골, 이게 강당이었을 겁니다. 예, 경량철골에 대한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천십사 년도하고 이천십칠 년도에서 윈드 칼럼에 대한 내용을 어떤 걸 물어보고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보시면, 자, 제가 이제 그 지문을 가져왔는데 이천십사 년도 문제 여러분들한테 요구한 요구사항이 많았어요. 뭘 구하고, 뭘 그리라고요? 지붕 구조 평면도를 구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구조 입면도를 그리고, 지분 부분 단면 상세도를 그리고, 주각부 상세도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천십사 년도 이 문제가 나옴으로써 여러분들이 공부할 내용이 확 늘어났습니다. 확 늘어났어요. 예전에는 그냥 뭐만 물어봤습니까? 구조 평면도만 물어봤어요. 근데 이천십사 년도 문제에 구조 입면도, 단면 상세도, 주각부 상세도 이런 상세, 철골 접합에 대한 상세하고 구조 입면도까지 물어봄으로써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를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앞에 이미 과년도에 출제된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반복적으로 또 내긴 뭐하니까 계속 새로운 아이템을 찾습니다. 출제자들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엽적이거나 여러분들이 건축사 문제에선 내기가 좀 그런 구조 실무하고 구조, 건축구조 분야에서 실무자로 일하는 분들이나 고민할 내용들을 포함시키는 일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험은 빨리 합격해야 된다. 갈수록 뭐해진다고요? 어려워지고 공부해야 될 양이 늘어납니다. 뭐 이건 이제 저희 과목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자, 이천십사 년도 문제는 어 굉장히 그래서 상징성이 있는 문제다. 무슨 문제로요? 경량 철골 구조 측면에서 구조 평면도만 물어보는 게 아니고 나머지 세 가지, 여러 가지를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게 많아졌다. 이천십칠 년도 문제는요, 경량 철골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뭐만 물어봤습니까? 바닥 구조 평면도만 물어봤어요. 자, 다시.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구조하고 관련된 거예요? 된, 된 거라고요? 경량 철골 구조하고 관련된 거고, 경량 철골 구조 중에서도 뭐를 물어봤을 때 관련된 문제라고요? 그렇죠. 입면에 대한 걸 물어봤을 때 관련되는 거예요. 경량 철골이라고 하더라도 이천십칠 년도처럼 평면만 그리세요 하면은 여러분들이 뭘 그릴 이유가 없다. 윈드 칼럼을 그릴 일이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윈드 칼럼을 표현할 곳이 없습니다. 윈드 칼럼은 보통 구조 입면도에 관련된, 구조 입면도에 표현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쵸? 자, 이제 정리되시죠? 어떤 문제가 딱 나왔는데 경량 철골 구조예요. 근데 입면도까지 그리라고 하면은 그 문제는 뭐를 표현하라고 하는 뭐를, 어떤 아이템을 표현하라고 할 확률이 높다? 그렇죠. 윈드 칼럼을 표현하라고 하는, 다른 말로 샛기둥을 표현해 보세요 라고 하는 걸 물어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십 개 년도, 어, 열 개 정도의 문제가 과년도로 출제됐다고 했을 때 이천구 년도부터 딱 한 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 동안 한 번 나왔으면 확률이 낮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높으면 십 퍼센트예요. 근데 그 전까지 한 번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 이후로 여러 번 나올 확률이 좀 더 많이 물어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 어쨌건 출제자 입장에서는 변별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니까, 그쵸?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문제는 일단 윈드 칼럼하고는 관련 없는 문제다. 이건 이제 제외하시고요. 이천십사 년도만 놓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사 년도 문제. 자, 보시면, 자, 이천십사 년도 문제. 이천십사 년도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처럼 지붕구조 평면도를 그리세요 해가지고 답안에는 지붕, 지붕구조 평면도를 그리고요. 입면도를 그리세요 해가지고 입면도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부분 단면 상세도를 그리라고 해서 부분 단면 상세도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주각부 상세도를 그리라고 해서 주각부 상세도를 그립니다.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구조계획 시간, 구조계획 문제를 푸는 그 시간 동안 풀어내야 된다고 하시면 굉장히 바쁘겠죠. 어, 굉장히 바쁩니다. 근데 이천십사 년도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그래야 설령 이런 문제, 유사한 문제들이 나왔다고 했을 때 적응이 됩니다. 적응이. 자, 보시면 이제 저희는 윈드 칼럼에 대한 걸 말씀드리는 시간이니까 구조 입면도 요거만 놓고 보겠습니다. 놓고 보시면, 자, 보시면 철골, 경량철골 구조에서 입면도를 표현하는 이런 아이템들 중에 저희는 이제 지금 이 동영상에 관련된 기둥만 볼 겁니다. 보시면 피 원이라고 하는 게 있고 피 투가 있어요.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피 원은 뭐라고요? 주기둥. 피 투는 샛기둥. 샛기둥이나 윈드 칼럼이나 동일한 언어입니다. 용어고요. 자, 보시면 피 투, 피 투, 피 투, 피 투, 피 투 이런 식으로 윈드 칼럼을 설치했군요. 그러니까 주 기둥이 칠 점 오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면 그 사이에 하나씩 뭘 집어넣었다고요? 샛기둥을 집어넣습니다. 어, 샛기둥을 집어넣습니다. 아, 이렇게 집어넣는구나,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건. 자, 보시면 자, 보시면 요 피 원이라고 하는 게 주기둥입니다. 피 투라고 하는 게 샛기둥입니다. 이제 정리하면요, 여러분들이 윈드 칼럼을 언제 집어넣을 것인지, 어떤 구조에 집어넣을 것인지, 문제에서 평면도가 아니고 입면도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것까지는 그냥 이해되셨죠? 제가 쭉 설명드린 걸로 이해를 하셨는데, 자, 그럼 이 주기둥하고 샛기둥의 차이가 뭐느냐? 자, 보시면 주기둥 특징이 뭐라고요? 지붕 하중을 전달합니다. 그 지붕 하중을 전달해 가지고 어디에다가 전달시켜요? 최종? 그렇죠. 기초. 땅으로 전달시키죠, 하중을. 이게 구조의 일반적인 특징이죠. 근데 샛기둥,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건 지붕 하중을 전달하지 않습니다. 지붕 하중을 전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초도 설치하지 않습니다. 자, 이 이천십사 년도 문제에서 어, 제가 알기로 그 잘못 답안을 작성한 여러분, 여러분들의 잘못 딱, 어, 잘못 작성한 답안들 중에 여러분들이 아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요 피투, 요 피투 밑에다가도 뭘 설치했어요? 독립기초를 설치했어요. 자, 이 문제에서는 독립기초는 어디에만 설치한다고요? 피원 기둥에만 설치합니다. 왜요? 피원 기둥이 주기둥이고 주기둥이 하는 역할은 지붕 하중을 전달해서 기초로 흘려 내려보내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주기둥이죠. 근데 샛기둥은 그런 역할을 하는 기둥이 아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샛기둥 윈드칼럼은 뭐에 대한 지지 부재입니까? 바람에 대한 지지 부재예요. 뭐하고는 상관없습니까? 상부 하중, 수직 하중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지붕 하중을 전달하는 부재가 아닙니다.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샛기둥 윈드칼럼 밑에는 뭘 설치하면 안 됩니까? 그렇죠. 독립기초를 설치하면 안 됩니다. 독립기초. 다시요. 제가 뭐를 강조했습니까? 독립기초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에서 매트기초를 깔았으면 이런저런 고민을 하실 필요 없죠. 그냥 매트기초니까 매트기초에 설치하시면 돼요. 어, 전바닥이 동일한 매트기초를 설치하셨다면. 근데 이 문제처럼 이천십사 년도 문제처럼 독립기초를 설치한다고 하면 독립기초는 구분하셔야 돼요. 독립기초는 어디에만 설치한다고요? 피원 주기둥에만 설치합니다. 뭘 하중을 땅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지붕 하중에 대한 거를 땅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샛기둥은 뭐를 전달하는 부재가 아니라고요? 지붕 하중을 전달하는 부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지붕 하중을 전달하지 않기 위해서는 뭐를 고민하셔야 돼요? 접합부. 어? 잘 생각해 보세요. 기둥이긴 한데 어떻게 접합부를 구성해야 지붕 하중을 전달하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 이제 지금 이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아닙니다. 그것까지 설명드리면 너무 좀 이렇게 섞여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거 두 가지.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거는 정리합니다. 윈드 칼럼이라고 하는 거는 지붕 하중을 전달하지 않기 때문에 윈드 칼럼의 접합상세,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요 부분. 요 부분의 접합상세가 중요합니다. 아직까지 문제에 출제되진 않았지만 물어볼 확률이 제 나름대로는 높아요. 접합부를 물어본다고 하면은 이 샛기둥 윈드 칼럼하고 요 상부 보하고 만나는 접합부, 접합상세를 어떻게 해야만 지붕 하중이 전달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거하고 기초를 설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자, 보이시죠? 예. 독립기초가 어느, 어디에만 설치되어 있어요? 피원 기둥, 주기둥에만 설치됐어요. 이해되시죠? 중요합니다. 음. 여러분들 많이 틀리셨어요. 어, 이거에 대해서 실수하신 분들이 이 당시에 실수하신 분들이 많아서 두 가지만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윈드 칼럼에 대한 거는 언제 설치하는지 아셨죠? 예, 요 정도로만. 그래서 이 지붕 하중을 전달하기 위해서 접합부에 대한 디테일이 중요한데 이 접합부 디테일은 아마 제 생각으로는 제가 이론 강의를 설, 설명하는 제일 마지막 접합부 정도에 가서 한번 언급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기초 설치를 안 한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딱 생각하셔가지고 머릿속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어, 두 가지 특징. 자, 정리하면은 샛기둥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구조에만 나타날 수 있다? 경량철골 구조. 근데 경량철골 구조 문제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뭐를 작성하지 말라고 하면, 그렇죠. 입면도를 작성하지 말라고 하면 윈드 칼럼에 대한 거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윈드 칼럼 어, 샛기둥을 설치할 때는 이 접합부에 대한 접합 디테일 하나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셔가지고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윈드 칼럼 하부에는 뭘 설치하지 않는다? 중요합니다. 기둥을 설치하지 않습니다. 무슨 기둥? 아, 기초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무슨 기초? 그렇죠. 독립기초는 설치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기초가 무슨 기초라면 매트 기초라고 하면 전혀 신경 쓸 게 없죠. 그냥 매트 기초는 전바닥에 깔리는 거니까 그게 주기둥이든 샛기둥이든 전혀 여러분들은 고려사항이 아니라고 하는 거, 이 정도. 예. <clears throat> 어, 제가 쭉 설명드렸는데 뭐 크게 고려할 사항은 제가 맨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한 두 가지 정도, 두세 가지 정도밖에 없어요. 처음에 쭉 설명드린 내용 중에 아, 윈드 칼럼이 뭐구나, 샛기둥이 뭐구나, 언제 설치하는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예, 이론 강의에 대한 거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내용은 답니다. 예, 이 정도로. 그래서 이번 윈드 칼럼에 대한 동영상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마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에 대해서 이제 마음의 가짐을 가지시고, 예, 주요 구조 계획은 아니다. 어, 하지만 이 초, 이 차 구조 부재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디테일에 대한 걸 강하게, 이 디테일 작성하는 거를 좀 강하게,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어떤 저, 점수까지도요, 예, 고득점까지도 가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예, 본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